안녕. 어디 가요, 로운씨? 안녕. <laughs> 오늘 혜은 이모네 가요. 혜은 이모네 처음 가는 거지?
응.
<laughs> 출발!
출발.
예쁘게 입고 어디 가요? 우리 로운이 어디 가요? <laughs> 가자.
혹시 이모가 먹는 차 이름이 로운, 이모가 로운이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잖아. 로운차라고. 너가 먹는 차가. 어? 아, 너가 먹는 게 아니고 이모가 먹는 게. 아니, 너무 신기하지 않냐, 이름이? 나 진짜 생각 안 날 수가 없잖아, 얘가. 아니, 어쨌든, 응?
로운아, 로운 차례.
아니, 이게 그 몸 따뜻하게 하기도 좋고, 붓기에 빠지기.
응. <laughs> 로운이 어디 가요? 회장님 어디 가세요? 회장님, 어, 어디 가세요? 단풍 구경 가요. <laughs> 해가 자꾸 와요. <laughs> 카시트를 너무 잘 타요.
엉아야, 엉아.
침 봐봐, 침.
음.
<laughs>
그랬죠, 우리 아들.
우잉?
로운이 어디 갔다 왔어요? 로운이 똥 싸서 들어왔어요. 부끄러워요? 아빠랑 효창공원이나 갔다 오세요. 아, 진짜.
갈게요, 엄마.
둘이 커플룩 입고 잘 갔다 와.
음. 엄마, 빠빠. 엄마, 빠빠.
<laughs> 아빠랑 다녀왔어요? 산책 다녀왔어요? 해 하고 보는 거 봐. 귀여워. 아빠 무릎 만지는 거야? 내가 만질 거야. 너도 만지는 거야? 나도 만질 거야. <laughs>
오, 오, 이런. 오, 잘 지냈어요. 오, 오. 오늘 아니야? <laughs> 에, 재밌어. 예, 예.
오,
음, 그랬죠. 먹어. 입맛 떨어졌어? <laughs> 미안해. <laughs>
이렇게 따가 먹는다고? 화났음. 내 손을 감히 먹어? 로운이 언제 거기까지 갔어요? <laughs> 침을 그렇게 흘렸죠? 오이? <laughs> 침을 많이 흘렸죠요. 우와, 잘하네. 굿. <laughs> 안 잘 거야?
아니요, 땄어요. <laughs> 귀엽구만. <laughs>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? 오잉? 이게 뭐지? <laughs> 뭐 하고 있었어? 뭐 하고 있었어요?
그냥 전환해봐. 응? 그렇지. 해봐, 해봐. 해봐. 할 수 있어, 그러나. 그렇지. 해봐. 해봐. 해봐, 해봐.
포기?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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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렇지.
오, 그치?
그렇지. 해봐.
아빠가 배밀이 성공시키겠다, 야.
해봐. 백이 들어. 백이 들어. 백이 들어. 바퀴 들어. 백이 드는 척 하지 마. 백이 드는 척 하지 마. 맨손 들어. 맨손 들어. 백이 들어. 그렇지. 백이 맨손 들어. 맨손 들어. 그렇지. 맨손 들어. 맨손 들어. 맨손 들어. 청기, 청기 들어. 청기 들어봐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맘마를 먹을 거랍니다. 에이. <laughs> 뭐가 좋나요? 응? 왜 이렇게 컸나요? 머리카락이 웃기지요? 할머니가 잘라줬어요.
지금 약간 전달 잘못된 것 같은데.
지금 엄청 졸려. 재우려고 데려왔는데.
아, 네네. 아니, 장소가 그쪽 장소가 거기가 아니 삼 층 장소.
자. 어, <laughs> 엄마가 웃겨. 아.
우에. 메롱. 에.
박차고 나오라고.
기분이가 좋아졌어요?
기분이가 좋아지죠. 박차고 나오라고 이연사.
어, 내 손 발견.
메롱? 메롱? 음. 메롱? 응? 메롱? 메롱이야. 아이고 예뻐. 엄마는 또 뭘 찍어요? 메롱? 메롱? 오, 그랬죠?
뭐가 좋아요?
이말분하고 쳐다봤죠? 요건 뭐야, 요거 요거 자, 요거는 뭐야, 요거 뭐예요? 뭐예요? 어, 귀여워. 너무 이쁘다, 너무 이쁘다. 봤어, 아빠가 몇 개 들어. 이렇게 잘 웃어. 이렇게 잘 웃어.
몇 개 들어?
조용히
몇 개 들어?
야, 하나 백 개 들어.
몇 개 들어?
괜찮아.
일 년 남았어.
월급을 그때 더 땡겨받는 거죠.
아, 일 년 아니야.
상병 월급을.
그리고 조금
두 달 먼저?
그리고 분대장 됐어요. 분대장.
별 의미 없잖아.
봉급만 봉급만.
안 돼.
그러니까 봉급만 올라가는
그렇죠.
봉급이 뭐 장난이 아니던데.
엄마, 어머니. 엄마 여기 있어.
나, 나 때도
나 때는.
나 때는
그 병반장 교육 그런 게 있어. 그래서 거기 가지고 거기 갔다 오면
하여튼
너를 불편하게 했어 누가. 누가.
이건 할머니가 들고 찍어야지.
돌아가면서 난리 났어. 자, 재워봐. 이게 졸려서.
너무 흔들려도 안 돼.
흔들지 마. 잠깐만 이거 턱 붙여줄게.
말들도
웃겨, 웃겨, 웃겨.
타공이 백 명이요.
내가 딱 알았을 때 손 쫙 빨고 잘라 그랬는데 이렇게 이러고 있어.
제 누워서 자서 아마 안겨서 잘 안 자.
이렇게 이렇게 눕는 자세가 있어.
쳐다보고 싶어.
어?
쳐다.
조심하세요.
자, 생일 축하. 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로운이의 사랑하는 할머니. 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주세요.
후, 후,
후 불어주세요.
나하고 힘내기 하면 얘가 이기겠다. 내가 끌려가는데. 음, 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꽉 쥐고서 흔드니까 내 손가락이 아프네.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
본 거지 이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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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볼래?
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안 좋게 있었어요 또? <laughs> 배 괜찮아요? <laughs> 아. <laughs> 뭐가 좋아?
음?
뭐가 좋아? 뭐가 좋냐고? 너 병원 가야 돼. <laughs> 음. 어나나나나. 음. <laughs> 어디 갔다 왔어? 응? 노은이 아프면 엄마도 아파. 응? 어? 어? 어이? 이게 뭐야? 음. 이게 또 뭐야? 이게 또 뭐야? 뭐야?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음. 와, 와. 아, 엄마 봤어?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
약 먹어보실? 약 안 흘리고 먹을 거야? <laughs> 잘 잤어요? <laughs> 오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서줘. <laughs> 안녕. 너무 귀여워. 뭐가 좋아해? 오늘은 뭐가 좋아해? <laughs> 뭐가 좋아해? 엄마가 좋아해? 엄마가 좋아해? 뭐가 좋아해? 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<laughs> 회장님, 이제 잘 앉아 계시네요. <laughs> 쉬다요, 그거? 와, 왜 이렇게 귀여워. 너무 귀엽잖아. 오늘 아빠 닮았잖아.
음, 너무 귀여워.
<laughs> 진짜. 아, 귀엽다. 로운이, 로운이, 어디 가요? <laughs> 갑자기 잠들었어.
내가 언제 잤지?
로운아, 언제 일어나 있었어? 엄마 핸드폰 하는 사이에 일어난지도 몰랐다, 야. 잘 잤어요? 네. 뭐지? 너무 밑에 있어서 안 보여요. 저 이제 이거 별로 흥미 없어요. <laughs> 약을 잘 먹어.
또 있어?
아, 안녕.
엄마는 죽을 맛. 엄마는 죽을 맛.
엄마 지금 심란해.
신나네. 신나나고 신, 신나고 신나네.
몰래 카메라. 지겹다니. 지겹다니. 아, 귀여워. 안녕, 얘들아. 얘들아, 안녕.
우리가 여기로 왔다.
그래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날 보면 좋아하는데?
어.